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4세 남성분의 사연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현재 전라남도 여수에서 생활하고 계신 남성입니다. 네 번의 이혼 아픔이 있는 그런 남성이기도 합니다. 처음에 이분으로부터 상담 전화를 받고 네 번 이혼했다고 말씀을 들었을 때 본인에게 뭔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성격에 뭐가 하나 있지 않을까 해서 만나자는 제안에 제가 선뜻 응할 수가 없었습니다. 전화 상담을 이어가던 중에 새로운 사실도 알게 되었고, 또 최소한 이분은 네 번의 이혼 아픔을 경험하셨지만 자신이 숨기고 싶은 부분, 또 약점이라든지 부족한 부분에 있어서 최소한 정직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나 뵙고 직접 자세한 얘기를 듣고 싶어서 산청으로 한번 오시라고 해서 오늘 점심을 함께 하고 함께 만나서 자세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숨기지 않고 모든 것을 자세하게 이렇게 털어놓으셨는데요. 우선 8살쯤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여의었다고 그럽니다. 12살 어린 나이에 학교도 가지 못하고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형제들의 이 가정을 돌보느라 이 산업전선에 뛰어들어서 지금까지 일만 하고 사신 분입니다. 일찍이 20대 초에 첫 결혼을 했지만 하는 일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육체적인 노동을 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가정을 돌볼 시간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에 함께 생활하던 배우자가 도박에 빠지고 또 부정한 일을 저지르고 또 제대로 가정을 돌볼 그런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가정에 집중하지 못한 그런 책임도 본인이 통감을 하고 있습니다. 몇 차례 결혼 생활에 실패를 하고 설상가상으로 울산 한 방파제에서 테트라포드 쌓는 작업을 하다가 큰 사고를 당해서 생사의 기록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 사고로 죽을 고비를 넘기고 수술도 몇 차례를 받고 거의 의식을 잃은 상태에서 누워만 지내다가 극적으로 건강을 회복하셨습니다. 몇 차례 결혼 실패에 대한 아픔과 트라우마가 겹쳐서 다시는 결혼을 하지 않겠노라 다짐하고 다짐했건만 역시 큰 사고 이후에 이 생사의 갈림길에서 이 마음이 바뀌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새로운 인연이 있다면은 건강이 회복하는 대로 새로운 여자를 만나서 이 여자를 위해서만 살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오늘 인터뷰는 산청 원지에 있는 한 카페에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 아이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차 한잔 하세요. 예, 이게 저기 시작하면은 이 차 못 마실 때는 한잔 하세요.
예, 예, 예,
예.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어디서 오셨습니까?
전남 여수에서 왔습니다.
아, 여수에서.
예,
여기 산청까지 얼마나 걸립니까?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1시간 반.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네, 그죠?
예, 네네.
예. 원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60년생입니다.
60년. 64살 정도 됐습니까?
네네.
아, 그래요. 오늘 저기 산청 여기 와가지고 한번 둘러보시니까 좀 어땠습니까?
마을이 참 아름답고 좋네요.
예. <laughs> 강도 있고, 지리산도 있고.
네, 예,
처음 와보셨습니까?
예, 예.
아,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환영하겠습니다. 홍동심TV는 어떻게 저기 시청하신 지가 좀 됐습니까?
예, 한 1년 정도 됐습니다.
1년 정도.
예,
아, 지금 여수에 계시다고 하셨는데, 뭐, 혼자 지금 계세요?
네네.
뭐, 사별하셨습니까? 이혼을 하셨습니까?
이혼을 했습니다.
이혼을?
예.
예, 좀 한번 말씀을 한번 해보시죠. 어떤 사연이 있는지.
구체적으로는 말씀드리기가 어렵고요.
예.
피치 못할 사정으로 여러 번의 이혼을 했습니다.
예. 아, 여러 번에 한 몇 번 정도?
한 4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4번 정도.
예.
아, 뭐, 간단하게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어떤 사연이 있습니까?
상대 도박으로 인한 일이었고, 또한 의처증 때문에도 있었고,
예. 어. 이 선생님, 저기, 하시는 일은 어떤 일을 하셨어요?
저는 과거에 어업 잠수도 하고, 예,
어업 잠수. 예.
또 잠수병이 걸린 적도 있고,
예.
그로 인해서 또 가정이 파탄 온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그 어업 잠수 외에 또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어디에서 주로 일을 하셨어요?
전국을 다니면서 전국 바닷가가 있는 곳이라면 거의 다 다니면서 일을 합니다.
아, 그러면은 집에 들어오실 뭐 그런 시간이 별로 없었었겠네요.
예, 예.
뭐 저기 그 이혼하는 여러분의 이혼 뭐 이 실패에 뭐 그런 영향도 좀 있었을 것 같는데 집을 좀 뭐 그 가정을 좀 돌보지 못한 그런 영향이랄까.
거의 뭐 해지면서 시작하고 날 새면서 집에 들어오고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예. 좀 가정에 등한시한 그런 영향이.
많이 소홀했다는 점도 느껴집니다.
아, 자녀는 지금 몇 남매 두셨어요?
딸 둘인데 다 출가하고 뭐 저 혼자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 처음에 저기 말씀하실 때 어업 잠수를 좀 하셨다, 뭐 경험하셨다 하셨는데, 그거 하셔가지고 뭐 어떻습니까?
네.
좀 경제적인 그 돈을 좀 버셨습니까?
예, 이제 최고 이제 운때가 맞아서인지 한 90년도에서 92년도 한 2년 정도 걸려서 먹고 살고 쓰고 모아진 게 한 5억 가까운 돈, 4억 한 7, 8천을 모았습니다.
예, 예. 아, 2년 동안
예. 근데
90년도에 한 5억 정도 된다 그러면은 엄청 큰 돈인데, 지금으로 보면은.
그러겠죠.
아, 그거를 그 2년 동안에 어업 잠수를 해가지고 버셨어요?
네.
아, 그러면 생활이 굉장히 괜찮았는데, 이제 그때 돈을 많이 버셔가지고, 뭐 경제적인 문제는 전혀 없었잖아요.
전혀 없죠.
예, 그때는 그러면 몇 번째 여성하고 이 생활하실 때입니까?
그때가 세 번째인 것 같아요.
세 번째. 그 왜 헤어지셨어요, 그때는?
그러니까 도박비 때문에 도박, 이제 있는 돈 다 해먹고 또 빚도 빚은 빚대로 터져 지고,
아, 그 아내가 그러면 도박을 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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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박에 빠졌습니까? 아, 그 마음고생이 엄청 심했을 것 같는데.
그래가지고 뭐 인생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은 또 동료들이나 주위에서 좋은 조언을 많이 해주고 해가지고 아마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처가 식구들을 전부 불러 앉히다 놓고 제가 이런 상황에서 이혼을 해야 되겠습니다라고 이 얘기를 드렸습니다.
예, 예. 아, 처갓집 식구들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집 식구들이야 뭐 한마디도 못하고 이제 듣고만 있대요.
아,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이혼을
아내가 이제 도박에 빠져 있으니까. 그 도박이라는 게 그게 또 일종의 중독이잖아요. 자리를 좀 옮겼습니다. <laughs> 좀 답답해가지고. 이혼 후에, 그 후에는 어떤 일을 하고 지내셨어요?
잠수급배 선장으로 일을 하다가 그 후에 그것도 그만 접게 됐고 해상건설 쪽에 부두
예, 예,
보수공사나 신축공사,
예.
방파제 신축공사나 보수공사 이런 일을 하고 있어요.
그, 예. 지금 저기 몸을 다치셨다고 하셨는데 그 일을 하시다가 다치신 거예요?
예. 네, 그 일을 하다가 많이 다쳐서 지금 현재 많이 회복돼서
예. 예.
불편한 데는 조금 느낍니다.
조금 늦게요.
예.
그 제가 뵙기에는 저보다 더 건강하신 것 같는데 완전히 회복을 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때 뭐 구체적으로 어디 어디를 좀 다치셨어요?
머리에서부터 어깨까지 상병이 10군데가 나왔습니다.
아, 10군데.
예.
뭐 치아도
예. 이빨이 치아가 13개 깨지고 빠지고,
지금 임플란트를 다 하셨어요?
예, 예.
아, 수술 같은 거는 좀 하셨어요, 그때는?
사고 나서 수술한 부분은 턱 양쪽 어깨 회전근개 파열 수술하고,
음, 아, 어깨 수술하고.
예.
예. 지금은 어쨌든 좀 회복이 많이 되신 것 같아요.
네.
일상생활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까?
약간은 지금 근력을 좀 키우면은 아마 정상적으로 될 것 같아요.
아, 선생님, 그, 아까 저하고 통화하실 때, 어렸을 때 좀 불운한 시간을 보내셨던 것 같아요.
예.
부모님이 좀 일찍 그, 돌아가셨던 것 같아요. 몇 살에 돌아가셨습니까?
예. 저 8살 먹어서 돌아가셨습니다.
아, 8살에.
예.
그러면 8살부터 뭐, 형제는 지금 몇 남매 됩니까?
칠형제입니다.
아, 7형제.
칠형제 중 다섯 번째.
아, 일찍 그러면은 생활전선에 뛰어드셨을 것 같는데, 사회생활은 언제부터 하셨습니까?
예, 예. 어린 나이 12살 때부터 시작한 것 같습니다.
12살 때부터.
예.
아, 그, 제대로 뭐, 교육도 제대로 못 받으셨을 것 같는데.
네, 예.
아, 그러셨어요?
예, 전혀 못 받았다고 봐야죠.
어, 그렇게 하시면서 이제 생활 전선에서 열심히 사셨네, 보니까.
최선을 다해서 살았습니다.
어,
책임감이 좀 많이 강한 편이지요.
좀 남한테 싫은 소리 듣기 싫어하고, 좀 그런 성향이 좀 있으신 거 아니에요?
네네. 예, 맞습니다.
어, 그렇게 또 열심히 하시다가 또 사고를 만나가지고 뭐 이런 그 어려운 지경까지 이 왔는데 그 경제적인 여건은 좀 어떻습니까, 지금?
저 생활할 정도는 있습니다.
충분히.
충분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해 보시죠.
집은요?
전세 살고 있습니다.
아, 전세에 살면서, 아, 그럼 예금을 저금해 두신, 예, 이제 금액이 좀 있다 이 말씀이네요.
네, 예. 네, 예.
뭐 사는데 지장 없으시잖아요. 전혀 뭐, 아, 쓰기 나름이지만은 뭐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모르겠어. 돈은 쓰기 나름이죠.
지금 선생님 그 사람을 만나려는 생각이 있잖아요.
네, 예.
이 몸이 아프고부터 그런 생각이 더 간절한 것 같는데 어떻습니까?
네. 다치기 전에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다치고 나서 몸이 회복이 빨리 안 되는 이런 상황이 놓이면서 깊이 생각을 했습니다.
예. 사람 만나야 되겠다.
예, 예, 예.
절실하게 느끼신 것 같아요. 아, 회복이 다 됐다고 하지만은 음식 조절 같은 것도 좀 필요하잖아요.
예, 예.
뭐 그런 이유도 있겠네요. 옆에 사람 필요한 거는.
예. 그 부분이 제일 크다고 봐야죠.
아, 그래요. <laughs> 뭐 이 정도 여성이면 되겠다. 내가 생각하는 뭐 바라는 여성상 같은 것도 한번 얘기해 보시죠.
담백 솔직하고
예.
검소한 분이면은 되지 않나 싶은 생각입니다.
담백 솔직하고 검소한 분.
네.
예.
거짓말하는 거 제일 싫어하고, 거짓말하면 같이 옆에 있는 것조차가 싫습니다, 저는.
예. 아, 선생님 보니까 좀 성격이 이 원리 원칙적인 그런 성격이네 보니까.
그러니까 그런 면도 있는데 이해심도 남 못지않게 많다고 생각해요.
예, 인내심도 있고 선생님 자체가 거짓을 뭐 말한다든가 뭔가를 꾸며낸다든가 이런 걸 못 하시는 분 같는데 제가 오늘 잠깐 뵀지만은
예. 예, 그것은 맞습니다.
그렇죠.
예.
아, 이제
선의적인 거짓말도 못하고 삽니다.
선의적인 거짓말도 안 한다.
못합니다. 안 하는 게 아니고.
아, 못 한다. 예.
눈으로 본 대로 그냥 글자 그대로 그냥 말이 튀어나옵니다.
<laughs> 그래요. 선생님, 그래, 저기, 여기 산청까지 이렇게 오셨는데, 정말 험난한 이 세월을 사신 것 같아요. 어린 시절도 그렇고, 또 일하는 가정에서도 그렇고, 예, 참 이 말씀을 듣자 하니까 한편으로 마음이 짠한 그런 마음도 드는데요. 만약에 새로운 인연을 한번 만나시면은 앞으로 어떤 각오로 이 삶을 한번 살아보고 싶으세요?
열심히 치료가 해서 완쾌되면, 몸이 완쾌되면은 그 여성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아, 어떤 일이라도 하면서, 뭐 여성의 인생을, 여생을 책임지겠다 이 말씀으로 들리는데요.
네, 네.
그래요.
정말 저기 선생님 오늘 너무 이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셨습니다. 또 이 쉽지 않은 인터뷰인데 정직하게 이 모든 뭐 이 아픔이랄까 또 나의 약점, 단점, 부족한 점 숨기지 않고 이 솔직하게 털어놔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은 결과 있기를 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